자, 건똥입니다. 제가 조금, 예, 약간 거만하게, 예, 인사 올리고 있습니다. 예. 지금, 어, 제가 알기로는 한, 저기, 제 느낌상 한 두 분 정도가 지금 오 년 오십억에 도전할까 말까, 예, 지금, 예, 장고를 지금 하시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, 예, 뭐 누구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, 예. 어, 제가 어, 기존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한 세 분 정도는 제가 예, 서포트를 할 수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예, 그렇게 제가 세 분까지만 예, 서포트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미 모든 거의 모든 계획이 다 짜져 있습니다. 짜져 있고, 그리고 어, 더 중요한 거는 어, 저는 뭐 매일매일 예, 새로운 그 아이디어가 예, 업그레이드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, 뭐 저는 뭐 오 년 오십억 사실 뭐 잘 되면 그것도 안 걸릴 것 같기도 하, 합니다. 솔직히 한 삼 년이면 될 것 같아요. 삼 년이면. 예, 삼 년 길게 잡아도. 예. 뭐 어디 또 개 짖는 소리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, 예. 저는 이미 제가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세상에 대한 관찰이 이미 다 끝났어요. 끝났고, 예. 이미 뭐 장사하시는 것도 제가 다 저는 돌아다니면서 봤고, 아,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벌써 이미 저는 어, 공부가 다 끝났어요. 공부가 다 끝났고 직접 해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거는 사람 상대하는 일은 다 똑같습니다. 예. 장사를 하는 거나 뭐 저처럼 제가 했던 뭐 택시를 하는 거나, 예, 영업을 하는 거나, 예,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장사를 잘하면 영업도 잘할 것이고, 영업을 잘하면 택시 영업도 잘할 것이고, 예, 다 똑같지. 뭐 장사를 잘하는 사람이 영업은 못하고 택시는 못하고 저는 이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절대로. 예. 사람을 대하는 요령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저기 평택에 저랑 종씨더라고요. 예, 그 젊으신 그 송스버거, 예, 부인분하고 같이 이렇게 버거 팔아가지고 뭐 건물 뭐 열 몇 채 사셨다고 하는 분 봤는데 똑같습니다. 딱 보면은 나옵니다. 아, 이분은 무조건 된다. 그게 나온다니까요. 보면. 예.
고객을 어, 상대하는 요령, 요령이라고 말씀드리면 좀 뭐한데, 그냥 고객을 진심으로 예, 존중해드리고 고객한테 자꾸 진심을 전하시면 돼요. 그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. 내가 가식일지라도 그 가식이 계속되면 그게 진심이 되는 거예요. 처음부터 진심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예. 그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. 본인이 노력하면 되는 거고, 거기다 내가 자꾸 예, 아이디어를 넣고 예, 그리고 고객이 이 상품을 받았을 때 예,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정도의 퀄리티를 집어넣으면 이미 그 세 가지만 해도 예, 대박 가게는 됩니다. 근데 저는 그거보다도 몇 가지의 더 플러스 될 어, 컨셉을 다 가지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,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제, 저한테 의뢰를 하는 세 분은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축복받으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. 뭐 제 유튜브 보고 안 보고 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돈 냄새를 못 맡으시는 분들이 제 유튜브를 안 보시는 거예요. 예. 돈 냄새를 맡으시는 분은